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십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칠백칠십 쪽 욥기 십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봉독합니다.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 내가 하나님께 아뢰오리니 나를 정죄하지 마시옵고 무슨 까닭으로 나와 더불어 변론하시는지 내게 알게 하옵소서. 주께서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학대하시며 멸시하시고 악인의 꾀에 빛을 비추시기를 선히 여기시나이까? 주께도 육신의 눈이 있나이까? 주께서 사람처럼 보시나이까? 주의 날이 어찌 사람의 날과 같으며 주의 해가 어찌 인생의 해와 같기로 나의 허물을 찾으시며 나의 죄를 들추어 내시니이까? 주께서는 내가 악하지 않은 줄을 아시나이다. 주의 손에서 나를 벗어나게 할 자도 없나이다. 주의 손으로 나를 빚으셨으며 만드셨는데 이제 나를 멸하시나이다. 기억하옵소서. 주께서 내 몸 지으시기를 흙을 뭉치듯 하셨거늘 다시 나를 티끌로 돌려보내려 하시나이까? 주께서 나를 젖과 같이 쏟으셨으며 엉긴 젖처럼 엉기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피부와 살을 내게 입히시며 뼈와 힘줄로 나를 엮으시고 생명과 은혜를 내게 주시고 나를 보살피심으로 내 영을 지키셨나이다. 그러한데 주께서 이것들을 마음에 품으셨나이다. 이 뜻이 주께 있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범죄하면 주께서 나를 죄인으로 인정하시고 내 죄악을 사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내가 악하면 화가 있을 것이오며 내가 의로울지라도 머리를 들지 못하는 것은 내 속에 부끄러움이 가득하고 내 환난을 내 눈이 보기 때문이니이다. 내가 머리를 높이 들면 주께서 젊은 사자처럼 나를 사냥하시며 내게 주의 놀라움을 다시 나타내시니이다. 주께서 자주자주 증거하는 자를 바꾸어 나를 치시며 나를 향하여 진노를 더하시니 군대가 번갈아서 치는 것 같으니이다. 주께서 나를 태에서 나오게 하셨음은 어찌함이니이까? 그렇지 아니하셨더라면 내가 기운이 끊어져 아무 눈에도 보이지 아니하였을 것이라. 있어도 없던 것 같이 되어서 태에서 바로 무덤으로 옮겨졌으리이다. 내 날은 적지 아니하니이까? 그런즉 그치시고 나를 버려두사 잠시나마 평안하게 하시되 내가 돌아오지 못할 땅 곧 어둡고 죽음의 그늘진 땅으로 가기 전에 그리하옵소서. 땅은 어두워서 흑암 같고 죽음의 그늘이 져서 아무 구별이 없고 광명도 흑암 같으니이다. 아멘.
욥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지으셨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욥의 삶이 최악으로 치닫, 치닫게 되니까 이 자신을 하나님, 이게 자신의 하나님을 불신하고 있어요. 지어진 것에는 어느 것 하나 빠짐없이 다 목적대로 지어졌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가장 잘 아는 분이 바로 그것을 만든 분이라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욥에 대해 가장 잘 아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욥은 더는 친구들과 말해봐야 아 이것도 감정 소모, 시간 소모, 모든 거 낭비하는 것뿐이지 하나님께 이제 직접 말씀드려야 되겠다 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 절에 보시면 내가 하나님께 아뢰오리니 나를 정죄하지 마시옵고 무슨 까닭으로 나와 더불어 변하시는, 변론하시는지 내게 알고, 알게 하여 하옵소서. 내가 알고 싶은 게 한 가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이라도 좀 말해주시면 제 마음이 좀 편하겠습니다. 뭐 이런 것입니다. 욥은 지금 하나님께 도대체 무엇 때문에 자신이 이러한 고통을 받아야 되는지, 자신이 잘못한 것이 있다면 좀 가르쳐 달라고 간곡히 부탁하고 있어요. 도대체 무슨 이유입니까? 무슨 까닭으로 이렇게 하시는 겁니까? 병이 낫고 안 낫고는 차후 문제고 그 이유라도 알면 살 것 같다는 겁니다. 우리로서는 이러한 욥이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우예, 우여곡절을 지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이유라도 알면 뭐 힘들어도 좀 마음이 정리가 될 것 같아요. 아, 그 내가 나의 잘못 때문에 그렇구나. 뭐 그걸 인정하면 그러면 견뎌내야지 이렇게 그냥 받아들일 수 있는데 뭐 이유도 없이 어느 날 갑자기 일어난 이 일들에 대해서 아무것도 정리가 되지 않아요. 특별히 이런 상황 속에서 비난을 받고 있으니까 더 많이 괴롭고 힘들 뿐입니다. 자신에게 펼쳐진 뭐 사람으로서는 감당할 수 없는 육체적인 고통뿐만 아니라 마음의 고통이 정말 힘듭니다. 무엇보다도 욥을 괴롭게 하는 것은 현재 자신에게 일어나고 있는 이 일들이 무슨 까닭으로 된 것 일인지를 모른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참뜻은 어디에 있는지 도무지 모르겠다는 겁니다. 자기가 알고 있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인데 공의로우신 분이라면 이렇게 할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재판관이라면 이렇게 할 수 없다는 것이죠. 이렇게 호소하고 있는 욥을 향하여 하나님은 여전히 그냥 침묵하고 계십니다. 욥이 하나님께 울부짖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계에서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느냐는 거죠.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가 자비대로 이렇게 운영되고 있을 텐데 어떻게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느냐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서 이런 사실을 아뢰면 틀림없이 하나님이 이해하시고 이 나의 이 처지를 이해하시고 동의해 주실 거다. 이런 확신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더 괴롭겠죠. 하나님은 사람처럼 눈에 보이는 것만으로 판단하지 않죠. 눈에 보이지 않는 것까지도 다 보십니다. 우리 저 깊은 마음속에 있는 것까지도 다 알고 계시니, 그러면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니까 그러면 나를 틀림없이 이해해 주실 것이다. 칠 절입니다. 주께서는 내가 악하지 않은 줄을 아시나이다. 주의 손에서 나를 벗어나게 할 자도 없나이다. 주의 손으로 나를 빚으셨으며 만드셨는데 이제 나를 멸하시나이다. 기억하옵소서. 주께서 내 몸 지으시기를 흙을 뭉치듯 하셨거늘 다시 나를 티끌로 돌려보내려 하시나이까. 틀림없이 하나님은 나를 지으셨습니다. 나에게 생기를 불어넣으셨습니다. 근데 이제 와서 왜 티끌과 같이 나의 존재를 그렇게 흐트러 버리십니까? 하나님은 절대 악하지 않으심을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앞에서 욥은 결백하다는 겁니다. 하나님도 아시잖아요, 제가 결백하다는 것을. 욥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죄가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시는 것만이 자신이 자신에게 하나님이 내리신 이 재앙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지 않는다면 뭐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허사라는 거죠. 누구라도 하나님을 떠나면 그는 죄에 빠지게 됩니다. 근데 지금 욥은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대요. 난 하나님을 떠난 적이 한 번도 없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그러니까 여전히 죄와 벌은 비례한다는 겁니다. 죄 지었기 때문에 벌이 있다는 것입니다. 네가 지금 벌 가운데 있다면, 재앙 가운데 있다면 죄 때문에 그런 것이다. 뭐 이 이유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도 그렇게 앞서죠. 이런 게 앞서요. 누군가, 특히 신앙인들은 더더욱 조심해야 되는 게 바로 그런 이유 때문입니다. 뭔가 이유가 있어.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마치 점치는 사람처럼, 점치는 사람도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여름에는 물가에 가지 말고 겨울에는 불을 조심하라고 그러고 뭐 이런 식으로 말하지 않습니까? 틀림없어 네가 뭔가, 그럼 생각해 본단 말이에요. 아, 그 다음에는 정말 용하십니다. 어떻게 내가 그런 줄 알고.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런 말들은 그런 게 아니에요. 그래서 죄와 벌을 이렇게 이어버리는데 욥기는 지금 사라고 하고 있는 하나님의 섭리가 어떠한지를 보여줍니다. 근데 본질상 우리가 죄를 짓는데 이거는 이런 그런 벌처럼 보이는 하나님의 시험이 있습니다. 고난의 시험이죠. 벌처럼 보이긴 하지만 고난의 시험. 물론 그 가운데는 우리의 깊은 죄의 본능이 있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 때문에 장난치듯 사람을 괴롭히거나 그 가운데 시련을 주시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어제 또 말씀드렸지만 시련은 우리를 더욱더 견고하게 한다고 그랬죠. 시련이 견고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시련의 과정 속에서 하나님과의 만남이 깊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여전히 나를 바라보고 계시고 이걸 지금 지켜보고 계신다고 한다면 아, 이거는 이겨내야 되는 것이구나 하면서 아버지 하나님, 그런데 제, 저에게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 저에게 이겨낼 수 있는 믿음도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 죽음을 이기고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욥이 살던 이 세상에는 이러한 신앙이 없었어요. 그렇게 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계속해서 원인만 찾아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원인을 근데 찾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지 않았으니까요. 그래서 계속해서 욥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자신의 운명을 설명하면서 토기장이의 손에 빚어진 진흙이 바로 자시, 자기 자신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손수 나를 빚으셨으면서도 어찌하여 이제 와서 나를 티끌처럼 되게 하시느냐고 호소합니다. 욥이 하는 말이 주님께서 내 아버지에게 힘을 주셨고 나를 낳게 하셨습니다. 우리 어머니에게 나를 품에 안고 젖을 물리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살고 있는 겁니다. 주님께서 살과 가죽으로 나를 입히셨습니다. 뼈와 근육을 엮어서 내 몸을 만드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가 지금 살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생명과 사랑을 주시고 나를 돌보셔서 내 숨결까지 지켜주셨습니다. 이렇게 태어나서 지금까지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아, 어, 살아있을 수 없는 것을 고백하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이렇게 나를 버리실 거면 애초에 뭐하러 그렇게 심혈을 기울여서 나를 빚으셨느냐는 겁니다. 왜 태어나게 했느냐는 겁니다. 주님께서는 사람이 죄를 범하면 가차없이 처벌하기 위해, 처벌하기 위해서 인간을 지으셨나 봅니다.
욥의 고백입니다. 그래도 욥의 입장에서는 죄를 지어서 화를 당하는 것은 이 죄의 대가라고 생각하면 어느 정도 견딜 수 있겠다는 거예요. 욥이 아무리 떠들어 봐도 사람들은 망가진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생각할 겁니다. 틀림없이 사람들은 자신의 죄에 대해서 그렇게 되었다고, 죄 때문이라고 그렇게 말할 거란 겁니다. 실제로 욥의 친구들이 와서 그렇게 말하고 있죠. 욥은 하나님은 죄악에 대해서 공의롭다고, 공의롭게 판단하신다고, 그렇게 처리하신다고 어, 분임을 알고 있는데 지금 자기가 입장, 이런 입장에 서 보니 이, 그런 것 같지가 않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당당하게 이렇게 자신의 무죄를 호소할 수 있는 것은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말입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평상시에 욥이 정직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려고 애를 썼다는 겁니다. 누구보다도 그랬다는 것이죠. 그러나 욥은 안타깝게도 질그릇인 자신을, 자신을 빚은 이 토기장이신 하나님께 왜 자기를 비으셨, 빚으셨느냐고 한탄하고 있습니다. 토기장이의 손에 붙들린 지렁이인 건 알겠는데 왜 나를 이렇게 빚으셨느냐는 거죠. 지금 욥에게는 자기 편을 들어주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또한 하나님도 자기 편이 아니라는 겁니다. 나를 왜 낳았냐고, 이럴 거면 나를 왜 낳았느냐고 호소하는 철들지 않은 자녀와 같은 모습입니다. 욥의 자녀들은 재난으로 말미암아 한순간에 한자리에서 모두 죽었죠. 아내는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고 하지요. 친구들은 위로한답시고 찾아와서는 바른 소리나 하고 있죠. 그러면서 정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회개하면 지금은 이렇게 힘들지만 나중에는 심히 창대할 것이라고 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무 말도 들어오지 않았어요. 살다 보면 우리도 욥과 같은 이런 고난과 또 괜한 일로 말미암아 또 받아들일 수 없는 말들을 많이 들을 때가 있습니다. 괴롭죠? 육신의 고난보다도 그런 말이 더 괴롭습니다. 끝까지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시고 내 생명을 지킬 것이라는 그런 확신을 갖기 위해서 호흡하듯이 한시도 멈추지 않고 주님과 동행해야 될 이유입니다.
너무 어려운 일이죠. 근데 항상 함께 계시는 주님 앞에 나아갈 일입니다. 왜 그럴까요? 고난이라면, 고통이라면 예수님보다 더 잘하는 분이 없어요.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구나라고 하는 그 느낌이 무엇인지도 주님은 너무나 잘 아십니다. 가장 거룩한 곳에서 가장 천한 곳으로 내려오셔서는 조롱 속에 그리고 정죄를 당하고 십자가에 그 모욕적인 고난을 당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뭐 인간이 받는 그 고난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저 죄의 깊숙한 곳에 떨어지기도 했고. 지금 욥에게는 사느냐 죽느냐는 별 의미가 없어요. 사는 것도 죽는 것도 지금 똑같은 상태에 있으니까요. 이렇게 사느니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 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으니까요. 삶이 너무나 힘들면 모든 것이 귀찮고 의욕도 사라집니다. 지금 욥이 그렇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어느덧 죽음조차 두렵지가 않아요. 뭐 사는 것도 소망이 없어요. 무서울 게 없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더 좋았을 것이라고 욥이 앞서 자신의 출생을 저주하듯이 오늘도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미래가 보이지 않는 사람들의 어, 경험하는 절망이죠. 대체 내일이 보이지 않아요. 아무런 소망이 없습니다. 어, 사나 죽으나 똑같은데 차라리 죽는 편이 낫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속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에게 어떤 말을 한다고 위로가 되거나 소망이 되겠습니까? 우리의 말 한마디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어쩌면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냥 그의 고통 가운데 같이 공감해 주는 것, 그냥 아무 말도 없이 그냥 울어주는 것이 가장 큰 위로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욥에게는 그런 사람이 필요한데 그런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오히려 찾아와서는 하나님을 대변, 대변이라도 한 듯이 그런 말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참 조심스러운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함께 울고 함께 웃는다라고 하는 것은 저는 영성의 최고조라고 생각합니다. 인간 다음에 최고조. 너에게 지금 함께 울 수 있는 심령이 있느냐, 심정이냐. 또 정말 다른 사람의 그 기쁨에 같이 기뻐할 수 있겠는가. 결과적으로 보면 그렇게 같이 기뻐하면 기쁨이 두 배가 되고 그렇게 같이 울어주고 슬퍼하면 그 슬픔이 반으로 줄어든다고 그러는데 그건 틀림없는 일 같습니다.
정말 같이 울어주면 그에게 슬픔이 줄어들고요. 그와 같이 기뻐하면 나도 기뻐하고요. 그리고 틀림없이 그 기뻐했던 그 일은 나에게도 일어나고 나에게 일어났을 때 내 주변에서 그렇게 같이 기뻐하는 일들이 일어나죠. 야, 이거 간단한 일인데 우리는 기도는 하면서도 이런 실생활의 이 모습은 잊고 사는지도 모르겠어요. 우리가 구체적으로 나의 영성과 나의 삶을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께 그 도움을 구한다면 우리가 잊고 생각하는 이 말씀은 더 구체화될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구나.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언약된 이 말씀이 살아있구나. 아, 내 삶에 이루어지는 것이구나. 이 한 사람이 가정에 있을 때 그 가정에 믿음이 들어가기 시작하고 살아 역사하는 말씀이 꿈틀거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이 신앙이며 이 말씀이며 이 신앙생활입니다. 이렇게 해야만 됩니다. 안 그러면 욥과 같은 환경에 처하지 않아도 욥과 같은 심령에 빠질 수밖에 없죠. 예수님은 당신을 세 번씩이나 부인했던 베드로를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아무 말 하지 아니하고 음식을 준비하는 그 음식을 나눕니다. 그리고 한마디 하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말씀합니다. 야, 이건 또 뭘까? 완전히 신앙의 밑바닥에 있는 그리고 죄책감에 시달리고 있는 베드로에게 음식을 차려주고 그걸 먹게끔 하고 뭐 코에 들어가는지 입에 들어가는지 도대체 그 음식 앞에서 아마 베드로는 그렇겠지만 주님께서 한마디 말씀하셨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욥이 앞으로 살, 살 세월이 고난의 세월이었습니다. 이 예수님의 뒤를 걷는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그가 이 시간을 시험에 들지 않고 실족하지 않고 지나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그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 주님의 사랑과 그 마음을 알지 못하면 그 길은 참담한 길이 되고 말 테니까요. 그때 은혜가 베드로에게 임합니다. 주여, 내가 그러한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 겸손과 주님에 대한 확신이죠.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이 아니라 주님에 대한 확신입니다. 우리에게도 필요한 건 이런 것입니다. 지금 욥에게도 하나님의 이 사랑이 깨닫게 되면 금세 회복이 됩니다. 놀랍게도 상황이 회복되기 전에 심령과 자신의 마음이 회복이 되죠. 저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사랑으로 충만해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야 누군가에게 이 사랑을 전할 수 있어요. 아니, 틀림없습니다. 내가 가진 것으로 이웃에게 주는 거니까. 지금 나에게 무엇이 있는가 그것으로 주게 돼 있어요. 그것이 주님의 사랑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그 사랑에 푹 젖어들 수 있기를, 그 믿음에 푹 젖어들 수 있기를, 그 은혜로 젖어들 수 있기를. 그래서 오늘 이 새벽의 기도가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가정이 복받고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구원, 주님을 알 수 있기를, 그가 하나님을 알기를 바라는 그의 자녀들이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심겨지기를, 그 믿음도 심겨지기를 아버지의 마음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의 중심에 그리스도의 그 사랑으로 가득 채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입술에 복을 더해 주시고 우리의 심령에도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이, 나 그렇게 안 살아. 주님이 원하지 않으신다면 나 그렇게 안 살아. 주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향하여 한 걸음 한 걸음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함께하는 삶. 그저 실족한 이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시고 그렇게 끝 맺으시는 주님의 그 사랑. 우리에게 사랑 주고 싶어서 이 땅에 오셨고 우리에게 생명 주기 위해서 이 땅에서 죽으셨습니다. 우리에게 그 부활의 소망을 주기 위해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 주셨습니다. 주님 안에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문제의 실마리가 있습니다. 주님 앞에 고백하게 하시고 그 은혜와 지혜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신앙에, 신앙의 풍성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기도 시간이 우리에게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누군가를 위하여 기도하는 사랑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이 우리의 영을 깨우고 오늘 하루를 살 수 있는 충분한 사랑과 충분한 소망과 충분한 힘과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